이번에 할 요리 제목은 풋마늘 잡채입니다.
물론 돼지고기를 쓰는 겁니다.
네, 마늘을
일단 돼지고기를, 채 썬 돼지고기를 마트에서 300g 정도 사오면 됩니다.
네, 그걸 전부 다 구워요.
300g 넣고
몇 티스푼이죠?
마늘을 한 티스푼 정도.
한 티스푼.
그쵸. 지안이가 보기에도 한 티스푼 정도 되죠.
한 티스푼 8분의 1 정도 부으면 돼요.
좋아요.
좀 제가 디테일하게 말하는 편이에요.
뭘 넣었어요 방금?
방금 후추, 참기름은 특급 참기름도 있지만 이 참기름을 넣을 거예요.
후추를 넣었고 참기름 한 큰술 정도 넣어주고요.
특급 참기름은 제 거 용이에요. 맞아요, 아니에요?
그리고
방금 튄 거 봤어요?
이렇게 녹말도 한 티스푼 정도만 넣어주면은 충분합니다.
충분! 간장 얼마나요?
간장을
또 죽겠다, 목 말려서.
반 큰술 정도만 넣으면 되겠네요.
반 큰술이요? 아니면 너무 짭니다.
네, 이렇게 섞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증상은 다 똑같아?
거의 차이가 없어요.
피자. 피자에 치즈는 일단 잡채용 고기를 볶아줍니다. 볶는 거야, 아빠? 이거?
고기를 먼저 넉넉한 기름에, 너무 뜨겁지 않은 기름에 한번 익혀내는 거예요.
내가 한번 설명해줬어.
네.
너무 뜨거우면은 너무 뜨거우면 어떻게 돼요?
너무 바싹 익히지 말고 한 고기가 완전히 다 익는 것보다는 한 80% 정도 익으면 돼요.
네.
왜냐면 이 뒤에 한 번 더 익힐 거거든요.
네.
여기서 끝내는 게 아니고 이 뒤에 한 번 더 익혀요.
네. 네.
그러니까 바싹 익히지 말고.
20%는 20% 남겨둬야 한다는 말이죠?
네.
저는 잘 지키나 볼까요?
네. 자, 시작합니다.
네. 연수가 망가졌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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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설탕은 반 큰술 정도만 넣어주고,
네. 아, 위험할 뻔했네, 맞아?
네.
영수 이쪽까지? 어때요?
그 다음에 간장도 한 큰술 정도만 넣어주면 되고요.
그리고 하이, 저거 이제 이거는 조금만 넣어주면 됩니다.
이거는 한 티스푼 정도만 넣어주면 돼요.
이거는 100g짜리예요.
네.
이거는 1kg만 해도 그거예요.
네. 그리고
있어요.
다진 마늘,
다진 마늘. 맞아?
풋마늘이지. 풋마늘 다진 거 넣고 후추,
다진 넣고 소스를 넣어주는 게 맞는데 생강가루는?
네. 생강가루 약간 전부 다 조금씩만 넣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맞아?
풋마늘에 초록색 부분을 넣어주고,
그럼 완성!
그리고
그리고 또 뭐요? 안 섞어줘요?
섞어주면은 끝이 나는 거죠. 이렇게.
간단하죠? 맞죠?
초록색이 살아있도록 재빨리 볶고 나면 끝입니다. 여기서 너무 오래 볶거나 여기서 시간을 더 오래 두거나 하면은 색깔이 없어지고 아삭한 맛이 없어지기 때문에 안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완성입니다.
네.